누나 스파링처럼
육 번 매트 이십팔 번 경기입니다.
김민정님, 일, 이 매트로 오시길 바랍니다.
이제 자신있게, 자신있게.
주지마, 주지마.
하얀소미 김유빈님, 주짓수 클럽 김민정님, 일, 이 매트로 오시길 바랍니다.
나이스!
와, 누나 땅 좋아하는 거야, 땅 좋아하는 거.
그렇지.
밸런스 죽여주고.
그렇지.
골든라이온 조종민 선수, 킹덤 동현 선수,
왼발 좀 더 깊게 넣자.
그렇지, 그렇지.
오세요.
오른손 언더 파고, 오른손 언더 파고.
이제 왼발 좀 깊게 넣고 밸런스 더 죽여.
왼발 깊게 못 넣게 해. 트라이앵글 돌리지 마. 허리 세워.
왼발 무릎 다운하고 무릎 넣읍시다.
누나 팔꿈치 붙여야 돼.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백 잡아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강동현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세요.
민정이가 실점 없어요, 지금 실점. 잘하고 있어요.
손 주면 안 돼. 도복 잡아.
이나 삼 분 삼십 초.
울지 마, 울지 마.
이제 올라간다. 그렇지. 땡겨놔, 머리 땡겨놔.
팔 넣어, 팔 넣어.
강동현 선수
민정아, 매달려 있, 있는 상태에서 가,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주지 마, 주지 마.
도복 잡아.
자, 상대방 옆으로 누를 거야. 상대방한테 옆구리를 내주지 마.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풀어, 하나씩.
그렇지. 밸런스 왼쪽 쏠렸다. 밸런스 왼쪽 쏠린다.
친구야.
누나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왼손 바짝 당기고.
왼쪽 무릎 다운, 오케이.
앞쪽 물고.
목 밀면서 엉덩이 집어넣어. 밀어, 넘어가지 마, 밀어.
중지 잡아, 중지 잡아.
다음에 삼십사 번이요.
네.
그렇지. 일어나.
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다리 밑으로 넣고, 아, 오른 다리, 다리 밑으로 넣고.
다리 올라왔다.
누나 다리 좀만 깊게 넣읍시다.
누나 팔 놀면 안 돼. 오케이.
그렇지.
비접고, 비접고, 비접고.
손 잡아, 무릎 잡아.
반대로.
잡아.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이제 무릎 넣어야 돼, 무릎 넣어야 돼.
무릎 넣어야 돼요.
일어나자. 그렇지, 일어날라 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직 점수 안 들어왔어요.
엎드릴라 해, 민정아. 그렇지.
점수 안 들어왔어요.
백가라, 백가라.
조심하고.
민자 이 분.
자, 이 분 남았어요.
민자 왼쪽으로 다리 빼기.
팔 잡았다. 팔 잡았다.
가, 가! 그치! 남부! 남부! 그렇지!
팔 정리하고. 무릎.
변지영 선수, 노푸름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세요.
움직이자! 하프 뺄까?
괜찮아, 백가라, 백가라.
남성부 blue adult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 부문 박재호 푸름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 박재호 선수님 지금 바로 시상대로 와주세요.
잡아! 그치!
주짓수랩 노푸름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
뒷발 못 올라오게. 무릎에 허리.
언니 점수 들어갔어!
남성부 퍼플 엑솔
무릎 허리 점수 들어왔다 사이드.
이십구 번 경기 선수분들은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허리 박아.
남성부 퍼플 엑솔 경기하시는 분들은 일, 이 매트 대기
야, 상대방 개비기 하려 한다. 일어나자.
일 분 남았다, 일 분.
오케이.
칼도 조심하고, 칼도 조심하고.
누나 팔 올라왔다.
언니 발 올라온다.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베스트 깔고 천천히.
야, 붙어서 일자 만들자.
다리 올라오는 것만 조심하고. 오케이.
깔아.
십 초 남았어, 삼십 초. 힘 아껴, 힘 아껴.
좀, 좀 숨 쉬어. 언니 숨 쉬어. 언니 숨 쉬어.
나 삼십, 삼십 초, 삼십 초.
괜찮아, 괜찮아.
언니, 언니 뭐라도 해. 암락이라도 걸어.
누나 각 보이면 걸지 마.
골든라이언 조정민 선수.
뒤에서 걸지 마. 각 보이면 걸어.
괜찮아. 오 초 남았어, 오 초.
사, 삼, 이, 일. 오케이. 예!
홍예지 선수 승입니다.